자, 그러면 3교시 SK하이닉스 기업 분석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체슬리 투자자문 우리 문지호 이사님이 기업 분석 수고해 주시고요. 또 특별 초대 손님 계십니다. 제일 왼쪽에 이재용 회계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중간중간 분석하다가 모르는 거 있으면 우리 <laughs> 이재용 회계사님한테 바로바로 질문 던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SK하이닉스 기업 분석을 시작할 건데요.
HBM 개발 속도는 어떻게 되고 있냐 보면 되는데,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게 HBM3이고 SK하이닉스에서 아까 말씀드린 DDR5 1 베타 알파 나노 만들면서 바로 HBM에 적용시켰어요. 그래서 HBM3를 가장 빨리 만들고 있고 현재까지도 유일하게 양산을 하고 있어요. 1년이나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HBM에 있어서 아직까지는 하이닉스가 가장 선도주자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빠르게 추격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번에 이제 개발 완료해서 양산이 4Q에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HBM 3 이제 3.5 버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3.2 버전인데 여기서는 갑자기 마이크론이 우리가 내년 1Q에 먼저 해보겠다 이렇게 지금 <laughs> 나와 있잖아요.
알 수 없는.
예.
네. <laughs>
근데 모르겠다 이건 거고, 그러면 하이닉스가 계획대로라면 내년 2Q에 3.5 버전이 나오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3Q에 나오게 될 거여서 격차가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랑 1년 격차였다면 앞으로 한 6개월 정도 격차로 축소되는 그림이 전개될 것 같아요. 원래 왕년에는 삼성전자가 50% 하고 25, 25씩 마이크론이 하이닉스가 나눠 먹었거든요. 근데 HBM 시장이 갑자기 태동하면서 이게 그림이 좀 깨져가는 그림 상황인 것 같아요. 하이닉스가 24까지 유지하다가 갑자기 30.1로 점유율이 올라갔어요.
야, 30%가 넘었네요.
예, 매출 기준으로.
야,
아까 말씀 주신 HBM 가격이 <laughs> 굉장히 비싼 상황 속에서 전체 생산의 5% 정도를 HBM을 생산하는데 판가가 5배면은 5, 25. 매출 비중으로 뭐 한 20% 가까이 차지하게 되어서 볼륨이 굉장히 커지는 그런 그림이 되었습니다.
예. 이러다가 3Q에 붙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제 3Q 좀 더 붙고 4Q엔 또 도망가려고 하겠죠.
다시. 네.
삼성전자가 개발을 했으니까. 그래서 HBM이 이제 점유율을 좌우하는 그런 또 그림이 돼버린 것 같아요. 너무 고부가치 제품이다 보니까는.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존심이 많이 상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러겠네요.
네.
실제로 뉴스들을 보시면은 삼성전자 점유율이 빠졌다 뭐 이런 뉴스들이 왕왕 보이고 있어요.
음, 음,
아까 말씀드린 주신 이제 그 HBM 3사 간의 침투 쪽인데요. 하이닉스가 작년까지 50, 삼성 40, 마이크론 10 했는데 삼성전자가 빠르게 따라잡으면서 전망기관에서는 하이닉스와 삼성전자랑 똑같이 가고 나머지 4에서 6%가 마이크론이 될 것 같다. 여기 트렌드포스 디램 익스체인지라는 이제 디램 전망기관에서 가장 대표적인 전망기관에서 예측을 하는 건데요. 여기서도 마이크론에 대해서는 약간 보수적인 관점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것 같고 내년에는 마이크론이 3%까지 빠질 수도 있다. 그래서 네, 기술 격차가 더 벌어질 거라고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더 빠지네. 네.
그래서 하이닉스도 그렇고 삼성전자도 그렇고 현재 생산 물량의 한 2배 정도를 지금 capa up을 하면서 물량을 2배씩 올리는 그림으로 지금 전개를 하고 있어요.
음,
이쪽은 이제 HBM에 대한 그 시장 전망치 중에 하나인데요. 모건 스탠리에서 전망한 건데 저 시장 전망치를 제가 한 네 군데 거를 봤어요. 봤는데 여기가 그나마 보수적으로 전망하는 것입니다.
음,
그나마 보수적이고 굉장히 공격적인 데들도 많았었어요.
네.
근데
모건 스탠리가 항상 조금 보수적으로 전망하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 전망치를 거의 최하단이라고 보면 되잖아요.
맞습니다. 네, 그렇게 해야 만약에 저희가 예측이 조금 틀리더라도 보수적인 걸로 했기 때문에 약간 그냥 안전마진, <laughs> 예측 안전마진이 좀 있을 것 같고요.
항상. 음, 안전하네. <laughs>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일단 잡았습니다. 모건 스탠리에서는 HBM 시장을 엔비디아 칩셋을 기반으로 계산을 때렸어요. 엔비디아 칩셋, 그러니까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매출이 이제 AI로 들어가는 그런 이제 GPU인데 이 시장 성장률을 한 18% 정도로 일단 잡아놨고, 여기에는 AI 칩셋의 가격이 현재 평균 2만 불에서 15,000불까지 빠진다가 적용된 겁니다. 대신 물량 자체가 27%까지 앞으로 CAGR가 늘어난다. 이게 이제 합산이 되게 되면 매출로는 한 18% 정도 늘어난다인데요. 아래쪽 보시면은 HBM이 지금 그래픽카드 하나당 80GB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HBM이 많이 들어가면 많이 들어갈수록 같은 칩셋을 써도 굉장히 퍼포먼스가 좋아진다가 지금 증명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구글 같은 데에서는 이미 120GB 제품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또 다른 데서는 뭐 190GB 이런 것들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아까 보수적인 모건스탠리는 올해 내내 그냥 80GB로 일단 박아놨고 내년 되면 한 122GB 조금 보수적이에요. 시장의 전개 흐름보다는. 그렇게 해서 CAGR로 기기당 탑재량이 한 40% 성장할 거다. HBM 성장할 거라고 했고 HBM 판가는 그래도 한 7%씩은 빠질 거다. 이걸 합산하게 되면은 HBM 사용량은 89% 정도 늘어날 거지만 단가가 좀 빠질 거기 때문에 전체 매출 증가는 76% 정도 2027년까지 성장할 거다. 보수적인 기관에서도 전망한 게 CAGR로 76% 정도 시장 전망치를 지금 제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13만 기가바이트잖아요. HBM 사용량 올해.
네.
근데 하나, 둘, 셋, 4년 후에 보면은 160만 기가바이트예요.
그러네요.
10배가 넘어가는 지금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모건스탠리가 가장 보수적입니다.
예. 아니, 가장 보수적인 기관에서 추정한 4년 동안의 앞으로의 연평균 성장률이 89%.
음.
야.
불과 4년 뒤잖아요.
네.
27년이면은.
그래서 아까 그 삼성전자가 이제 뛰어들게 되면은 나눠 먹어야 되지 않냐.
네.
예, 나눠 먹는 거 당연히 나눠 먹어도 시장이 이렇게 되려면은 매년 2배씩 늘어나야 돼요. 모든 HBM 회사가 매년 2배씩 증설을 해야 돼요. 나눠 먹는다는 가정하에서.
음. 음.
그런 그림들이 지금 전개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이 제일 밑에 있는 total HBM market, 그 US 달러로 돼 있는 이 시장 규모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네.
왜냐하면 여기서 23년, 24년 여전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거의 90%, 95% 차지하는 거죠.
예, 사실 그냥 100이라고 <laughs> 보면 될 것 같아요.
예. 마이크론이 아까 3% 이랬기 때문에 그러면 내년도에 이 HBM 쪽에서만 도대체 얼마나 매출이 나올까는 이 역산하면 그냥 바로 나오네요.
네. 예, 역산하면 나오고 이따가 이제 준비됐으니까 그때 한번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준비되어 있습니까? 아유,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머릿속으로 이걸 계산하려고 하다 보니까 수업이 지금 1시간 넘어가서 집중도도 떨어지는데 계산이 안 됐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저 시장 전망치를 제가 한 네 군데 거를 봤어요. 봤는데 여기가 그나마 보수적으로 전망하는 곳입니다.
그러네요.
10배가 넘어가는 지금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모건스탠리가 가장 보수적입니다.
예.
나눠 먹는 거 당연히 나눠 먹어도 시장이 이렇게 되려면은 매년 2배씩 늘어나야 돼요.
여기서 우리 이재용 회계사님한테 마이크를 넘겨서
네. 네.
재무적으로나 여러 가지 회계사의 눈으로, 매 눈으로 한번 <laughs> 하이닉스를 또 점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제 별명이 뭔지 아시나요? 방송할 때? 조선제일검이거든요. <laughs> 칼로 벤다. <laughs> 왜냐하면 이제 숫자를 보다 보니까 이제 회계사들은 보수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SK 하이닉스의 가장 큰 약점은 그겁니다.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보수적으로 본다고 하는 게 그 회사의 upside도 보지만 downside도 보거든요. 이 회사의 downside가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좀 고려해야 되는데 기본적으로 재고자산은 제가 굳이 언급 안 하더라도 아까 설명해드린 것처럼 1쿼터에 이제 바닥을 찍고, 바닥을 찍었다는 건 피크를 찍고 이제 내려가는 중이에요. 이제 작년 이제 말도 15조 6천억의 재고자산이 거의 피크 타임이었는데 요게 어떻게 보면은 지금 원가가 작년 반기에 14조 원어치의 원가가 있었고 올해 반기에 15조 원어치가 원가가 발생한 거 보면 대충 6개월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22년 말에는 대충 6개월치 재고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도 아직도 6개월 내지는 6점 몇 개월 정도의 재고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실 때 이 재고가 이제 분기마다 봤을 때 내지는 월별로 봤을 때 재고가 빠지고 있는가? 만약에 안 빠지면 하이닉스는 생각보다 늦게 빠지는 굉장히 괴로울 겁니다. 왜 괴롭냐? 왜 괴롭냐? 이것 때문이에요. 현금이 지금 6조 있거든요. 저희 한계라고 저 6조 많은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는데 반기 영업적자가 6조인 회사가 6조 현금이 많냐고 물어보면 그렇게 안 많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하이닉스가 맘먹고 돈 안 쓰면 6조 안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그 설명 안 드렸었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영업적자가 6조잖아요. 근데 이 회사가 캐시를 6조를 쓴 건 아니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6조를 영업적자긴 하는데 감가상각비는 7조예요. 즉 이거는 캐시, 현금이 나가는 비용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현금은 이미 시설 지을 때 다 썼고 7조는 안 쓴 돈이니까 따지고 보면은 EBITDA 기준으로 보면 플러스거나 거의 BEP 수준에 육박할 거예요. 그래서 하이닉스가 정말 맘먹고 야 우리 진짜 진짜 돈 안 써보자 하면은 견딜 수 있어요. 올해 혹독한 겨울을. 근데 문제는 뭐냐? 진짜 견딜 수 있냐? 그건 아니죠. 왜? 5조의 CAPEX가 들어갔어요. 유형자산 취득을 했단 말이죠. 근데 이거를 이제 하반기에 정말 정말 맘먹고 안 쓸 수 있냐? 안 쓸 수는 있지만 그러면 미래가 없죠. 왜? 넷플릭스의 사례처럼 오징어 게임 2 안 만들면 내년에 누구로 구독자 모을 건데 하이닉스도 마찬가지죠. 지금 HBM 수요 늘어나는데 그거 CAPEX 투자 안 하면 언제 capa 늘릴 건데 그거 언제 점유율 가져올 건데 투자 안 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6조는 거의 저는 한계점이라고 봤고.
이야, 박수
어,
네.
쳐야 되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래서 이재용 회계사님 같은 분은 불러야 돼. <laughs> 우리 주식쟁이들은 아무래도 <laughs> 좋은 것만 좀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네. 네.
예, 이 리스크 요인이라는 게 주식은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재용 회계사님이 중요한 점 짚어주셨는데 혹시 코멘트 하실 부분이 있습니까?
일단 단기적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자사주가 아직은 좀 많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 반박할 내용 있으세요?
네.
<laughs> 네.
반박할 건 없고요. 사실은 저도 체감적으로는 느끼고 있었습니다. 삼성전자, 저 개인적으로 거래처 중에 중요한 거래처가 삼성전자거든요.
네.
아.
돈을 안 주더라고요. 우리 비상경영이다. <laughs> 그러니까 줄 돈을 안 준다는 게 아니라, 아, 우리 내년에 다시 만나자. 약간 이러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서, 아, 저희가 진짜 쉽지 않다. 돈이 뭐 50조, 100조가 그냥 현금으로 있는 게 아니라 역시 분산돼 있고 다 쓸 데가 있는 돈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어려움들을 느끼고요. 말씀하신 것처럼 뭐 자사주나 이런 여력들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막 당연히 뭐 없어지거나 무너질 정도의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반드시 앞서 보신 것처럼 N에 50점 줄 정도의 업황이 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upside도 충분히 크다라는 생각도 같이 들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작년 연말 레고랜드 사태가 있었을 때 한전에서 엄청난 돈을 빨아들였고 거기다가 하이닉스가 이제 적자가 심해지면서 하이닉스도 자금난에 빠질 수 있다. 이런 얘기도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항상 예민하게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죠? 너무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있다가 정말 크게 낭패를 보는 것보다는 그런 현금 고갈 가능성 그리고 치킨 게임 가능성 이런 부분은 늘 염두를 하고 보셔야 되고 삼성전자가 제 개인적인 생각은 만약에 정말 치킨 게임으로 들어갈 것 같았으면 감산을 발표를 안 했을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좀 있으면 하이닉스가 현금 고갈되는 게 뻔히 보이는데 삼성전자도 감산을 한 게 저랑 같이 축구하는 그 삼성전자 직원들 후배들이 요즘 경비 절감에 엄청나게 <laughs> 신경을 쓴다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삼성전자도 결국 반독점법 이런 거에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요 과점화돼 있는 이 체제에서 추가적인 치킨 게임을 하기는 어려울 거다.
어마어마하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런 생각까지도 좀 해봤습니다.
저희도 이제 그 리스크 부분은 당연히 이제 봐야 되는 부분이고, 근데 시장에서도 지금 유상증자까지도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네, 실제로. 네, 그래서 근데 유상증자가 나온다고 해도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호재로 받아들일 것 같아요. 더 증설을 하기 위한 자금 조달. 네. 그리고 지금 아까 문 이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자사주가 아직 2.5조가 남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2.5조의 카드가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유상증자를 만약에 10% 하게 되면은 9조를 조달할 수 있어요.
90조 시총이기 때문에.
네, 그렇네요.
네.
10%만 해도 9조네요.
네, 9조예요. 네. 그 10%를 유상증자해가지고 내가 HBM 시장을 독점하기 위해서 굉장히 공격적으로 증설을 하겠다 하면은 시장에서 다 소화가 될 것 같아요.
네. 하이닉스 분석할 동안 한마디도 안 하시는 우리 이성준 대표님, 하이닉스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를 거의 20년 넘게 해오신 장인이시기 때문에 <laughs> 반도체 장인으로서 한마디 해주시죠.
네. 아, 네. 우선 장인이 아님을 <laughs> 한번 솔직히 말씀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안 드리고 있었던 이유는 이제 문 이사님이 하셨던 말씀에 보다는 저는 약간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데 결과는 같아서 오히려 전체적인 흐름에 좀 방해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조금만 상술을 드리면 우선 하이닉스의 매출이 그동안 커져왔던 역사 그리고 주가가 올랐던 역사를 한 20년, 25년을 보면 원래는 PC 시장이 그 메모리 시장의 대부분이었다가 2010년 초반 이럴 때 핸드폰이 이제 스마트폰화 되면서 다시 한번 그게 PC에다가 모바일이 얹어졌고요. 그리고 15년부터 한 20년 사이에 서버 증설이라는 것이 있어지면서 PC, 모바일, 서버. 그래서 지금은 이 3단이 올라와 있는데요. 특히 아까 문이사님께서 보여주셨던 장표를 보면은 2018년도에 20조 정도의 영업이익을 냈고 21년도에 18조였나요? 그 정도 영업이익을 냈는데 2010년도 초반쯤에 점님이 늘 말씀하시는 90년대 후반부터 이어졌던 반도체 기업의 치킨 게임이 이제 종료가 되면서 3개 정도 기업으로 줄어드는 상황에서 모바일이라는 것과 이 서버가 이제 새로운 메모리의 새로운 엄청난 수요처로 올라오면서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AI, 생성형 AI가 유발한 또 다른 제4의 모멘텀이 왔다는 거는 전 1000% 동의합니다. 그런데 과거 사례랑 비교해 보면 PC, 모바일, 서버가 이렇게 3단이 쌓여져 있고 거기에 또 하나가 얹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 3단이라는 아주 무거운 기저를 갖고 저희가 성장률을 고민해 봐야 되는 시점이어서 과거보다는 이 AI라는 것이 어마어마하게 크지 않으면 이 자체는 성장률이 높겠지만 이 전체 중에 AI 때문에 유발된 성장률은 좀 낮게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면에서 만약에 캔슬림 스코어를 본다면은 이 N에서 약간 감소 요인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저는 이 자료를 발표 전에 미리 보고 사실은 조금 했습니다.
그런데 아까 저는 근데 이 캔슬림 스코어에 불만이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았던 이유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AI 말고 기존에 이미 메이저 이 메모리 수요처라고 할 수 있는 PC 그리고 모바일 이 서버가 각각 어떤 어떤 이유들 때문에 지금 굉장히 지지부진하거든요. 그래서 PC는 교체 수기가 굉장히 지금 늘어나 있는 상황이고요. 모바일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서버는 이 서버 증설의 주요 이 대기업들이 약간 지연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 개가 더 이상 좀 지연하기 좀 어려운 수준까지 지금 지연이 돼 있지 않나 해서 이 생성형 AI가 유발한 제 네 번째 성장 엔진 말고 이 기존의 세 개가 이제는 좀 이 성장률이 좀 가파르게 올라올 시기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이 원래 세 개도 많이 이제 성장률이 회복을 할 거고 이 네 번째 건 원래 좋기 때문에 결과값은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면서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다.
네.
<laughs>
아니, 지금 마지막에 제일 좋은 얘기가 나왔다, 그죠?
말 안 시키면 큰일 날 뻔했어요.
그러니까 안 시키면 큰일 날 뻔했네요.
네.
역시 반도체 장인다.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야.